여기 건 무조건 잘해야 돼요. 여기 건 무조건 잘해야 되는데 여기에 요거를 더하면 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기회도 많아지고 더 완벽해지고 더 열심히 뭔가 해낼 수 있는 이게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이 콘텐츠는 상품이다, 상품이 아니다. 상품이면서 상품이 아닌 거잖아요. 그죠? 뭔가 확장된.
총기 욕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이제 살다가 이제 삶의 표준 10억도 받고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컨셉이.
예, 네.
근데 지금도 이제 나는 자연인다 프로를 보면 이야기를 해. 진짜 살고 싶은 거는 저렇게 살고 싶었는데라고 그러더라고.
예.
지금은 막 있으면은 어차피 막 그 어떤 생활비 같은 거 내가 맨날 이제 막 가계부를 쓰면은 31일 날하고 30일 되면 이 사람은 앉혀놓고 한 달 동안 이제 그 지출을 쫙 읽어주거든. 이 사람 그날 되면 미칠라. 내가 보통 분이라. 당신도 알고 있어야지.
다들 좋아하세요. 빨리 집에 가세요. 뭐 여기 주치가 앉아 계시고 뭐 하십니까? 네?
우리 코칭 받아야 돼요.
얼른 가세요, 얼른. 바빠요, 바빠.
코칭 받아야 돼요.
아니, 다 쫓아보내고 또 혼자 교육받아야지.
내 혼자 좀 하게.
오늘은 중복날. 중복날 닭도 더워서 계곡 옆에서 피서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닭들이 즐기는 계곡물. 오늘은 중복날입니다. 너무 덥죠? 닭의 피서법, 계곡물에서 놀기. 닭도 피서를 즐기고 있죠? 닭의 중복날, 중복날 놀이. 오늘은 중복날입니다. 여기는 계곡물이 흐르고요. 강아지가 무더운 중복날 꼬리를 치며 집 옆에서 피서를 즐기고 있죠? 역시 사람이나 강아지나 시원한 계곡이 최고인가 봐요. 저 밑에는 닭들이 계곡 옆에서 놀고 있죠? 오늘은 중복날입니다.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강아지도 계곡 옆에서 더위를 식히고 있네요. 저 밑에 닭들도 날씨가 더운지 땅속에서 저렇게 있고요. 더위를 식히는 강아지와 닭입니다.
계곡 옆에서 중복날 더위를 식히는 강아지와 닭들입니다. 매실밭 밑에서 닭과 강아지가 계곡 옆에서 더위를 식히네요. 중복이라 그런지 날씨가 엄청 덥네요.
구독을 해주세요. 이런 채널에 구독이 돼 있으면 그 구독을 한 거에 연관된 영상들을 추천을 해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요건 사람 방사도 아니네요.
예, 그래서 내가 그런 갈등이 생길 때 처음에 그렇죠. 그래서 땅과 관련된 것도 했었고 보험에 관련된 것도 했고 그런 것들을 이제 딱 하면 그런 것들이 이제 연관된 걸 뜨니까 요런 것들을 검색하시다가 보면 바로바로
방사다. 이게 유명한 방사 유정란.
그런 건 이제 노트가 쉽게 생길 수 있어요. 요즘에는 뭐 지금 제보TV도 이제.
어디 갔다 왔어요?
무궁화지 않소?
강아지들이 댕기는 거 그렇게
안녕하세요.
아이고, 누가 주인이세요?
싫어해. 발로 막 차고 막 그래.
<laughs>
그러니까
주인의
안녕하십니까?
막 쉰 거죠, 이거.
이웃입니다.
주인 어디 계세요?
주인 여기 있습니다.
요거는
주인 존경합니다. 존경해. 어떻게 여기서 사세요?
<laughs> 어떻게 여기서 납니까?
누군데?
나는 과연 올 수 있는 것인가 안 왔으면 내가 못 올 거예요. 못 따라와서.
아, 오셨어요?
아, 전 모시러 갔다 왔구나.
예.
아이고.
제가 지금 평안해.
어이씨, 헤어스타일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어이씨, 이쁘게 잘라주지 이게 뭐요? 헤어스타일 마음에 안 들어, 헤어스타일. 응? 아이씨, 좀 이쁘게 좀 잘라주지 이게 뭐요 이게? 어? 아이씨, 기분 나빠. 어이씨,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네 이거. 어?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이거. 응? 어이씨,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막아줄까요? 막아줘?
야, 시끄러워. <laughs> 야, 이거.
진짜 시원해요, 이거
시원한데? 예.
예.
들어가면. 들어가세요. 얼마나 좋은데.
예.
여기 딱 좋네, 여기.
예.
아니, 저 밑에가 좋아.
거기는 좀.
저 밑에가.
아, 그러세요? 여기도 좋네요.
야, 19금.
아니, 이렇게.
닭장이랑 아저씨가 다 지으.